얘들아, 네트워크라는 게 그냥 대충 데이터를 보내는 게 아니야. 이게 진짜 질서 정연하게 계층 구조로 되어 있어. 하나의 계단처럼 쌓여 있다고 보면 돼. 이 계층 구조를 통해 데이터가 순서대로 만들어지고 또 전송되고 결국 우리 눈앞에 나타나는 거야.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하나는 5계층 모델이고 다른 하나는 OSI 7계층 모델이야. 두 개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르거든. 오늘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풀어서 얘기해 볼게. 먼저 5계층 모델부터 보자. 제일 처음 단계는 물리계층이야. 물리계층은 진짜 말 그대로 물리적인 부분을 담당해. 데이터를 전송하려면 전파나 전기 신호 같은 걸로 변환해야 하잖아. 케이블, 와이파이, 광섬유 같은 게 여기서 작동하지. 이 계층은 데이터를 0과 1, 즉 비트 단위로 보내는 역할을 해. 내가 와이파이에 연결돼 있다면 물리계층이 신호를 내 기기로 전달해 주는 거야. 그 다음은 데이터 링크 계층이야. 이 계층은 데이터를 기기에서 기기로 정확히 전달하는 역할을 해. 너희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모든 네트워크 장비에는 MAC 주소라는 게 있어. 네트워크에서 이 MAC 주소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보낼 기기를 찾아줘. 그런데 만약 데이터가 잘못 가거나 문제가 생기면 이 계층이 오류를 찾아내기도 해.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네트워크 계층이 있어. 이 단계에서는 데이터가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정해. 인터넷 사용할 때 우리가 IP 주소 얘기 많이 하잖아. 바로 이 계층에서 IP 주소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전달해. 네가 네이버에 들어가면 이 데이터는 네이버 서버로 가야 돼 하고 길 안내를 해주는 거야. 그 다음은 전송 계층인데 이 계층은 데이터가 잘 도착했는지 확인하는 역할을 해. 예를 들어 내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볼 때 데이터가 순서대로 잘 전달돼야 끊기지 않고 부드럽게 보이지? 이걸 관리하는 게 바로 전송 계층이야. 여기서 TCP랑 UDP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는데 TCP는 신뢰성을 보장해주는 대신 조금 느리고 UDP는 빠르지만 신뢰성은 없어. 스트리밍 같은 데는 주로 UDP를 쓰지. 마지막은 응용 계층이야. 이 계층은 내가 직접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애플리케이션과 연결돼. 웹브라우저, 이메일, 메신저 같은 것들이 다 응용 계층에서 작동해. 너희가 인터넷으로 웹사이트를 보는 건 응용 계층의 HTTP 프로토콜 덕분이야. 이제 OSI 7계층 모델로 가면 방금 설명한 5계층에서 3개가 더 추가돼. 세션 계층은 통신 연결을 열고 닫는 역할을 해. 표현 계층은 데이터를 암호화하거나 압축해서 보안이나 효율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용 계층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사용자가 직접 접하는 단계야. OSI 7계층은 공부하기엔 좀 복잡하지만 네트워크 구조를 잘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돼.
그리고 네트워크에서는 프로토콜이라는 게 있어. 이건 네트워크 세계의 약속 같은 거야. 데이터가 네트워크를 통해 전달될 때 어떻게 보낼지 받을지는 이렇게 하자 하고 정해둔 규칙이지. 이게 없으면 데이터가 혼란스러워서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먼저 IP라는 게 있는데 이건 데이터를 네트워크에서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보내는 길잡이 역할을 해. 우리가 IP 주소라는 말 많이 들어봤지? 데이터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IP가 알려줘. 근데 IP는 데이터가 중간에 없어졌는지 신경 쓰지 않아. 그냥 보내기만 하는 거야. 여기서 TCP와 UDP라는 게 등장해. TCP는 데이터 전송의 신뢰성을 보장해줘. 네가 친구한테 메시지를 보낼 때 이 메시지가 제대로 갔는지 확인해 봐야지 하고 계속 확인하는 방식이야. 반면에 UDP는 일단 보내고 말지 뭐 하고 확인 안 하고 그냥 보낸다고 보면 돼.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데는 UDP를 많이 써. 영상이 끊기면 짜증나니까 속도가 중요하잖아. 웹에서 가장 많이 쓰는 프로토콜이 HTTP야. 이건 네가 브라우저에서 웹사이트를 볼 때 사용하는 규칙이야. HTTP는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본 규칙인데 요즘은 보안 때문에 HTTPS라는 걸 더 많이 써. 이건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중간에 누가 훔쳐보지 못하게 하는 프로토콜이야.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으려면 주소도 필요해. 너희 집 주소처럼 말이야. MAC 주소랑 IP 주소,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 MAC 주소는 네트워크 카드에 붙어 있는 고유 번호야. 내 컴퓨터, 내 스마트폰, 내 태블릿, 각각 다 고유의 MAC 주소가 있어. 이걸로 기기들을 구분해. 그리고 IP 주소는 네트워크 상에서의 집 주소 같은 거야. IPv4는 숫자 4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0.0.0부터 255.5.255.255까지 있어. 근데 이게 거의 다 차서 이제는 IPv6로 넘어가는 중이야. IPv6는 숫자가 훨씬 길어서 더 많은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그런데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보내다 보면 오류가 생길 수도 있어. 이럴 때 오류를 찾아내는 기술들이 있어. 예를 들어 parity bit라는 건 1의 개수를 맞춰서 오류를 확인하는 방법이야. 근데 이건 단순한 오류밖에 못 잡아내. 조금 더 정교한 방법으로는 checksum이나 CRC 같은 게 있어. checksum은 데이터를 더해서 오류를 찾는 방식이고 CRC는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오류를 찾아내는 방법이야. 요즘 네트워크는 대부분 CRC를 사용해. 마지막으로 중요한 몇 가지를 짚어볼게. DNS라는 게 있는데 이건 도메인 이름을 IP 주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 예를 들어 내가 www.google.com을 치면 DNS가 이걸 IP 주소로 바꿔줘. 우리가 IP 주소를 외우기는 힘들잖아? DNS 덕분에 도메인 이름만 입력해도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포트 번호도 중요해.
네트워크에는 여러 가지 서비스가 동시에 돌아가는데 이 포트 번호를 통해 이 데이터는 웹브라우저로 가야 해. 아니면 이건 이메일 서버로 가야 해 하고 구분해. 예를 들어 HTTP는 80번, HTTPS는 4443번 포트를 사용해. 그리고 네트워크를 실제로 움직이는 장비들도 있어. 라우터라는 건 네트워크의 길잡이야. 데이터를 어디로 보낼지 정해주지. 반면에 스위치는 같은 네트워크 안에서 데이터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 그리고 허브라는 장비도 있는데 얘는 데이터를 그냥 무조건 연결된 모든 기기에 보내. 요즘은 비효율적이라 잘 안 써. 이제 네트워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더 이해가 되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터넷과 네트워크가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어려운 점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